자신을 진심으로 돕고자 했던 한 사람. 동진이는 그걸 데이터로 증명하려고 했던 겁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동진을 만난다. 사랑해. 박미정 사랑해. 멀어지면 위험하니. 십 회 박미정 널 사랑해. 집착남 이동진 사랑해 결실 맺었다. 이동진 씨 아시죠? 저 동진이 친구입니다. 동진의 발자취를 따르던 중혁은 십 년 전 동진이 미정에게 전하지 못했던 거라며 동진이 작성한 마녀의 존재를 부정하는 첫 번째 레포트를 전달했다. 마녀라고 수군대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을 진심으로 돕고자 했던 한 사람, 동진의 존재를 뒤늦게 알게 된 미정. 당신은 마녀가 아닙니다. 동진이는 이 한마디를 박미정 씨에게 해주고 싶었고 그걸 데이터로 증명하려고 했던 겁니다. 제 경우에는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엔 예, 오류투성이입니다. 그 레포트. 중혁은 미정이 마녀란 것을 부정하지 않으며 동진이 사라지기 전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어땠는지 상황을 설명해달라 한다. 미정아, 이제 네가 하고 싶은 거래. 그래도 괜찮아. 정말 괜찮아. 결국 나 때문에. 그날을 되짚던 미정은 동진이 사라진 것 또한 자신의 탓이라 생각하는데 중혁은 건너편의 집을 구해 미정을 지켜봤던 동진의 행동 또한 알렸고 여러 가설을 실험하기 위해 몸을 내던지며 그 과정을 기록한 블로그 또한 다 보여줬다. 마녀가 아님을 증명하려고 실험을 한 것이 아닙니다. 동진이에겐 당신이 마녀여도 상관없다는 겁니다. 동진인 그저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려고 한 겁니다. 이제부턴 미정씨가 동진이를 들여다볼 차례예요. 동진의 실험은 아직 진행 중이었고 이제 미정이 움직여줄 차례였다. 그 실험엔 마녀 미정과 같은 운명을 가진 마남 김중혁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동진의 블로그 속에서 중혁도 저주에 관한 해답을 찾는다. 근데 급작스런 이 둘의 로맨스는 흠, 너무 개연성 없이 마지막에 휙 던진 느낌. 동진이 어디 있는지 미정이 알 거란 중혁의 말에 해답을 얻은 미정은 자신이 꿈꿨던 할슈타트로 향했다. 그리고 그곳에서 동진을 만난다. 더 일찍 오지 못한 거 미안해. 아니야. 충분히 일찍 와줬어. 정말 고마워. 세상 밖으로 날 꺼내줘서. 십 분의 시간이 지나자 동진은 자신의 운명이 어찌되든 미정에게 고백을 시전하는데 사랑해. 박미정 사랑해. 하지만 이건 내 마음일 뿐이야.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과 너의 선택 모두를 존중할게. 미정의 마음을 얻는 건 실패한 걸까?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며 천둥이 치고 동진은 모든 것이 끝났다 생각해 돌아서는데 미정이 그를 붙잡는다. 동진이 너가 모르는 거 내가 알아냈어. 나를 좋아했던 사람들은 나와 멀어지면 모두 사고가 났어. 근데 나와 같이 있을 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마지막 변수. 동진아, 내 곁에서 멀어지지 마. 그리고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. 나도 널 사랑해, 이동진. 미정의 마음을 얻고자 했던 동진의 노력은 미정이 알아낸 마지막 변수까지 더해져 결국 사랑으로 끝을 맺는다. 멀어지면 위험하니 이제 못 헤어져. 동진은 마지막 법칙을 중혁에게도 알려줬고 중혁은 은실과 사랑의 결실을 맺는다. 개연성 영. 내게서 멀어지지 마요. 그럴게요. 이렇게 마무리 지을 거면 앞에 왜 그렇게 스토리 진행 없이 질질 끌었던 건지. 이럴 거면 짧고 굵게 영화로 제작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다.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.